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찐팀장입니다. 오늘 출고 리뷰할 차량은 현재 비엠더블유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차인 것 같습니다. 이번 십이월에 풀체인지 되어 출시되고 있는 bmw x3 이십이 M Pro 모델로 기본 차량가는 칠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풀체인지 엑스 쓰리는 가솔린, 디젤, 고성능 trim으로 출시했으며 이 차량은 기본 가솔린 프로 옵션 강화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가솔린 모델 베이스는 육천팔백구십만 원, 이십이 M 스포츠 칠천오백삼십만 원, 신규 trim의 출시로 x3 퍼스트 에디션 모델이 팔천백삼십만 원으로 형성 중이며 지금 보시는 컬러는 Arctic Race Blue입니다. 이전에 Phytonic Blue라고 blue 색상이 원래 있었는데 그거보다 훨씬 연한 색의 실버가 가미된 blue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blue 외에도 선택 가능한 컬러로 Alpine White, Black Sapphire, Sophisto Gray, Brooklyn Gray가 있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외장 컬러에서 가장 기대되는 색상은 고성능 모델인 x3 엠 오십의 Dune Gray라는 베이지빛 컬러가 첫 출시되었는데요. x3 홍보 영상의 메인 컬러거든요. 저는 짙은 gray 컬러를 선호를 하는데 이 Dune 베이지 차량도 한 번쯤은 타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외장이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 근데 이 색상은 고성능 모델에만 나오는 색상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엑스 식스가 첫 출시했을 때 Manhattan Gray, 또 엑스 세븐이 처음 출시했을 때 Skyscraper, 이런 흰색 검정색에만 머무르지 않고 신규 컬러를 하나씩 출시하는 비엠더블유의 용기에 감탄스럽고요. 엑스 쓰리의 차량 컬러도 많이 다양하니까 고객님들 입맛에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x3 이십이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은 약 사백육십만 원의 가격 차이가 있는데요. 적지 않은 금액이기 때문에 신규 엑스 쓰리의 장점과 이 기본 모델과 프로와의 차이점을 지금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중앙부 kidney 그릴 테두리가 블랙으로 마감된다는 점입니다. Iconic Glow 발광 그릴은 일반 모델에도 적용이 되지만 high glossy 재질이기 때문에 일반 모델보다 훨씬 스포티하다. 물론 측면부도 shadow exterior가 기본 적용되어 블랙으로 마감되는 건 당연히 기본 사양이겠죠? 엑스 쓰리의 전장은 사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로 전 모델이 사 미터 칠십일 센티미터였으니까 약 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늘었으며 풀체인지 차량은 도어 손잡이가 없어져서 측면부가 깔끔하다고 느끼시기 좋습니다. 프로 모델에 장착되는 휠은 이십 인치 일공삼육 엠 휠로 현재 프로 trim이 없는 이십디 디젤과 동일하게 휠을 사용 중이지만요. 프로 모델의 차이점은 디젤과 당연히 있겠죠. 브레이크 캘리퍼가 디젤 모델은 blue가 들어가고 프로 모델은 red로 들어갑니다. 게다가 M 스포츠 서스펜션이 탑재가 프로 모델은 기본 사양입니다.
휠 디자인은 비엠더블유답게 당연히 입체적이고 멋있습니다. 요즘 국산 브랜드도 휠을 정말 잘 만들기로 유명한데요. 비엠더블유를 따라잡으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것 같고요. 게다가 고성능 모델인 엠오십 모델은 이십일 인치, 일 인치가 늘며 블랙 스타 스포크 휠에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니 외장이 화이트나 블랙 컬러로 하신다면은 이 고성능 엠오십 모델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이런 디자인들이 젊은 감성들의 좀 포인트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입하시는 연령대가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매우 다양한 차입니다. 또한 사십 대 고객님들은 대형 세단이나 큰 에스유브이를 보유 중이시지만 본인의 이런 데일리 카나 아내분 차량으로 이 차량을 많이 선물하시기도 하거든요. 남녀노소 전 연령대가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익스테리어를 보여준다는 게 이 엑스쓰리의 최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차를 출고 리뷰하며 후면부의 칭찬이 정말 많진 않았어요. 근데 이 풀체인지 엑스쓰리는 비엠더블유가 정말 잘 변경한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최상위 에스유브이죠. bmw 엑스엠의 디자인과 굉장히 유사하게 전폭이 넓어 보이면서 스포티함이 강조되는 게 이 차량만의 포인트. 엑스엠은 쿼드 머플러의 장착과 과감히 bmw 가운데 로고를 삭제한다는 느낌으로 아예 엑스쓰리와의 차이점이 있겠지만 엑스쓰리도 못지않게 상당히 매력적이고 스포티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오백칠십 리터, 이 열 폴딩 시 천칠백 리터라는 박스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넓은 공간성을 보여주고요. 쿠페형 에스유브이인 x four는 단종을 앞두고 있는데요. 엑스쓰리는 이런 넓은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단종 이야기는 아예 없는 상황입니다. 경쟁 차종들의 이제 트렁크 제원을 살펴보면요. 벤츠 지엘씨의 경우에는 오백사십오 리터, 제네시스 지비칠십 오백사십이 리터이니 경쟁 차종과 비교하더라도 조금 더 넓은 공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와서요. 엑스쓰리를 구입하는 포인트, 확실히 변화된 인테리어 디자인 보시겠습니다. 신형 오 시리즈에는 이미 적용된 새로운 디자인의 인터랙션 바와 럭셔리 대시보드, 럭셔리 대시보드는 프로 모델에만 들어가고요. M 시트벨트, 이것도 프로 모델에만 탑재됩니다. 약 사백만 원 차이에 기본 M 스포츠와 너무나 차이나는 옵션 사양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솔직히 일반 모델보다는 프로 모델을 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활용 정점으로 프로 모델에는 스피커 사운드가 하만카돈 서라운드 시스템, 일반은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로 외적인 옵션의 차이도 많고 내부 옵션에서도 차이가 꽤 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프로 모델을 추천드리고요. 디자인은 확실히 신형 모델의 아우라가 장난이 아닙니다.
BMW는 옛날에 블랙 아니면 커피 색상의 시트가 전부였는데 신형 모델부터 베이지 컬러가 출시가 되고 있고요. 벤츠와 다르게 시트 색상에 대한 옵션 비용을 BMW는 받지 않고 있으니 정말 내 개인적인 취향, 돈 생각하지 말고 입맛에 맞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신형 X3는 사실 하차감도 진짜 좋을 것 같고요. 이전 모델보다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정말 많아질 것 같아요. 예전에 그 BMW의 실내에서 그 특유의 투박하고 무거워 보이는 조금 올드한 이미지가 났었는데요. 신형 모델들은 그런 걸 싹 다 탈피해서 보기 좋게 깔끔하고 심플한 이미지를 더욱더 추구하고 있습니다. 이 열 공간은 박스형 모델이기 때문에 물론 널널합니다. 중앙부 공조조절 장치도 터치식으로 변경되어 어? 신경 좀 썼네? 이런 느낌도 들고요. reclining 각도가 너무 빳빳이 세워지지 않아서 너무나 좋았습니다. 사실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이 정도의 가격에, 이 정도의 뭐 크기에, 이 정도의 옵션에 이런 차가 진짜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가 출고한 풀체인지 BMW x3 이십아이 M스포츠 프로 모델 살펴봤는데요. 탄탄하고 편안한 승차감, 독삼사 중 가장 좋은 브레이크 성능, 부족하지 않은 기본 옵션, 투박한 실내 디자인이 최대의 장점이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예쁘게 변경되었습니다. 디자인도 정말 멋진 이 차, 딜러사 프로모션 외에 비공식 프로모션과 정말 빵빵한 서비스로 출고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만족하신 출고 이후에도 사후관리 원하신다면 고객님들의 소원을 이뤄드리는 리스지니 찐팀장에게 문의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